I don't wanna tie you up now. I don't wanna do the thing. I don't wanna have you, baby. I just wanna have a fling.
포라이즌 CC 가든 코스
I wanna go down, stay kissing your feet, and you make me crazy.
출발.
Yeah. Tell me what you wanna do. Give me everything you got. I just wanna try to get you in the mood. I just wanna hit your spot. Wanna get low.
자, 오, 잘 갔어.
Wanna get low.
전혀 먼저 도로 타고 가고 있어. 카트 타고 가야지.
자.
맞바람 있어요.
제일 큰 거 들고 왔어요. 아이, 복샷. 넘어졌어. 큰데? 아, 어마무시하게 큰 그린. 그 그린에 공도 엄청나게 먼 퍼트를 앞두고 있네.
스피드는 지금 2.8.
2.8.
예, 지금은 한 아침이라 한 2.6 정도 나와요. 그래요? 그래도 내리막 보셔야 돼요.
내리막에 왼쪽.
예.
방금 더 가지 왜? 오, 오, 오케이.
고!
어쩐지 공원을 너무 잘 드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형이 까칠하네.
나야, 땡그라.
아,
오케이.
보기. 이번 홀 파5 좌우 오비?
좌우비.
네. 아, 괜히 머리 좌우 회전적 할 게 있네.
왼쪽.
야, 어디 가냐?
야, 아이고, 너무
오른쪽.
오른쪽.
주세요.
아이, 가셨다.
언니도 한번 더.
아니, 괜찮아.
아이, 치고 가세요.
안 쳐도 돼.
아이, 치고 가셔야 돼요.
한 사람
치고 가세요. 괜찮아요.
하나 더 치세요.
오비티 가면 돼.
끝까지 동쪽 안
Good shot! 좋아. 둘째 홀부터 오비 묶고 네 번째 공. 약간 왼쪽으로 치면 되죠?
저 능선, 예, 소나무 왼쪽 보셔야 돼요. 아, 거기가 그린 쪽이에요? 일단은 저 능선 보이죠? 푹 빠진 데 보이잖아요. 거기 보셔야 돼요.
Good shot.
Good shot.
좋다.
Nice. 편하신 거 아니죠? 편하신 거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아, 내가 이렇게 쳤다고?
퍼트가 애매하니까. 또 왼쪽 봐야 되죠?
예, 왼쪽 보셔야 돼요. Nice! Nice! 오케이!
오, not bad.
야,
7 on, 1 putt, triple.
또, 오른쪽 있어요?
네, 웃고 있습니다.
야, 지나가면 내리막 엄청 많네.
예.
3번 홀, 가든코스 3번 홀, 파4.
네, 해대로 보실 거예요.
약간 왼쪽으로 치면 되겠네.
그린 좌측 끝 보시면 제일 좋아요.
네.
오, good shot!
왼쪽으로 갔지?
네, 잘 갔어요.
짧으면
튀어 나가진 않았죠?
아니요, 괜찮습니다.
Good shot! Good, good.
야!
Second. 올라왔어. Nice on.
오, nice on. Good job. 이 해저드를 건너서 벙커, 하트 벙커를 넘겨서 그린. 진짜 이 구장에 그린 정말 넓다. 그린 스피드는 원래 2.8인데 아침이니까 지금 2.6. 2.6. 스피드 엄청 좋아. 역시 역시 좋은 구장.
오른쪽 있죠. 오른쪽 오르막이네.
오르막이에요.
아우, 크다. 컸다, 컸다.
오른쪽 있다고요? 예, 우측 있어요. 오르막이에요.
야!
여기는 왼쪽. 혜린이 여기 왼쪽.
왼쪽.
왼쪽 안쪽?
예, 여기 안쪽. 이쪽 보셔야 돼요.
2 on 3 펫 보기.
예.
4번 홀 파3. 레이디 120m. 너무 아름다워. 자, 또 이 해저드를 건너가지고 on 시켜야지. 좋아. Good shot.
오.
오, nice on.
오. 조금 짧죠?
그래도 올라갔어.
괜찮습니다. 오르막 라인.
전혀 문제 없어.
조금. 아, 그치시죠?
아니야, 아니야, 가서 칠래. 자, 해저드 가고 세 번째 샷 어프로치.
Good shot! 어우, 잘 쳤다, 언니. Nice!
아, 크다.
오, 안고 언니. 오!
여기서 40.
오케이 같아, 오케이.
아, 가봐야 돼, 가봐야 돼. 진짜 좀 많이 붙었네.
한 이 정도 보면 될까요?
네, 그 정도는 보셔야 돼요.
아따, 길어버렸다.
진짜 오케이.
좌측 봐야 되네.
예, 사장님 내리막이에요.
쳐.
오케이, 받고 보기. 파4.
그때 보고 가셔도 돼요.
네. Good shot.
자,
Nice.
감사합니다. Nice.
Good shot.
아, 왼쪽인데 괜찮습니다.
죽진 않죠? 왠지 분위기 싸더니 벙커로 딱 퐁당. 또 벙커샷 안 하면 섭섭하지. 그자 가면 벙커샷 또 해보자. 또 벙커 이거? 노 벙커. 됐어.
오케이. 샷.
어, 다행이다. 벙커 안 들어갔어. 아, 오르막이죠?
예. 형님 오른쪽에 숟가락 올리시나요? 숟가락?
예.
아니요, 태훈이.
네.
방향 보시면 돼요.
네.
저 언덕까지만 쳐, 언덕.
저도 편집해야 되겠네.
여기 언덕까지.
평지성. 사장님 평지성 내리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더 이상 잘할 수 없다.
오케이.
사장님, 저는 여기다 치고 들어가요.
그렇지. 그것도 세죠.
예. 그것도 세네.
거기 내리막이 심하다니까.
이건 심하구만.
내리막이에요.
이게 많이 심해.
파5 핸디캡 2번에 여자는 406m. 왼쪽에 벙커가 많네.
네. Nice.
Good shot!
샷.
Nice.
오른쪽에 공간 많죠?
네. 일단은 소나무 오른쪽으로 보셔야 돼요.
좀 잘라. 뛰어 넘어갔다.
예. 왼쪽도 있어요. 오! 이거 슬라이스예요. 왼쪽 보셔야 돼.
조금 더 세게 쳤어야 들어가네.
오케이.
이거 스쳐버렸어.
응?
하다! <laughs> 몸이 그리 따라가시면 안 돼요.
어!
아, 뭔데?
<laughs> 앞에서 해봐 또!
왜?
해봐, 해봐, 해봐.
다시 해보세요. 볼만 보세요, 볼만.
해봐.
꼭 가는 거 보지 마시고.
어.
자꾸 꼭 가는 걸 보세요.
그래요?
예.
그게 본능적으로 그렇게 하는가 봐.
예, 볼만 딱 보고 계세요.
나이스.
꼭 가신다. <laughs> 고개가.
방금 덜 봤어요, 그래도.
예. 몸이 따라가니까 참.
홀 파4, 레이디 294m.
안 나요.
약간 좌도그렉.
선생님,
쪽으로 여자만, 왼쪽은 순천만, 바다가 보이는 홀.
딱 보셔야 돼요. 이렇게 위로 보시잖아.
여기는 그린 우측 끝으로.
자, 아, 왼쪽이긴 한데.
으쌰. 으쌰. 오, 언니 카트 맞고 더 갔어, 앞으로.
죽었어? 아, 갔어. 그럼 됐다.
와. 단거리를 보내버리는데.
아, 그래요? 아우, 다행이네.
자.
Good shot. Good shot.
이 바람 타는 게, 바람 타는 게, 바람.
Good shot.
오.
오, 좋아, 언니.
오른쪽 진짜 흐르네. 그냥 오른쪽 편하게 빼요.
아니, 이거 빼고.
오르막.
오르막. 너무 많이 보셨다.
어.
나이스.
아!
오예, 뭐야.
자,
내가 지금 머리가 오늘
야, 홍수.
자, 머리 절대 안 돌릴게.
네.
끝까지.
오케이.
잘 봤어요. 그대로 쭉. 오, 고개가 또 가죠.
아!
나 이번 봤어, 너 돌아갔어요?
이번에.
에, 고개가 이렇게 돌아가.
아, 진짜요? 안 돌린다고 생각했는데.
자, 파3 110m, 110m인데 벙커가 있으니까 조금 크게 치는 걸로. 앞바람도 있고.
엄마, 나 잘못 쳤어. <laughs> 미치겠네.
올라갔다! 벙커 탈출! 자동 탈출. 올라, 탈출했어, 벙커.
아, 다시 내려왔어요?
아니, 탈출했다고. 벙커 빠져나갔어.
아니, 왜 임팩이 그렇게 맞지?
나부가 내가
아무튼 어제하고는 틀려.
하나 더 쳐보고 갈까요?
아니, 아니요. 저 길에 있어요. 길가에 있어.
내리막이에요. 내리막 보세요.
오른쪽 끝이에요, 언니.
예, 오르막.
예. 오르막.
보지 마시고 볼만 보세요, 볼만.
네.
오르막이에요?
예, 오르막이에요. 나이스.
맞네. 이번에 좀 내가 덜 봤잖아.
그래도 보고는 가셔야죠.
그래도 봤어요.
그래도, 아, 트럭이 되니까.
파4 핸디캡 6번에 레이디 300m. 샷!
아,
좋아요. 매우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벙커 우측입니다.
아, 뭐야, 이거. 벙커 안 빠지고.
자, 나이를 보여주세요. 왼쪽으로 하셔야겠죠? 왼쪽이 좋지 않아요?
아우, 크다. 시원하게 가버려.
안 보여주려고 그랬죠?
그래서 이번에 네 번째.
이쪽 안쪽이에요.
크다. 야, 그만. 서라. 야. 아이고, 맨날 까냐. 정말 어프로치 안 된다.
예, 좋아요.
5 on 1, 5 붙여서 더블.
예. 무엇이 궁금해서 먼저 쳐다봐.
아우, 아까 가든 코스 끝! 끝! 끝!
I don't wanna tie you up now. I don't wanna do the thing. I don't wanna have you, baby. I just wanna have a fling. I wanna go down, stay, kissing your feet, and you make me crazy.